네, 앞에 놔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 이거 먹을래? 너 먹고 싶은 거.
너무 갖고 싶죠? 주위에서 얼마나 많이 물어본다고요.
제가 그래서 요즘 가장 핫한 오 선생님의 명언으로 우리 수제자 여러분들의 추천을 따로 준비했습니다. 아이고, 그럼요. 자자자자. 민지야. 우리 이제 녹화 시작해. 이야기 때문에 누가 두 번을 이렇게 된다는 게 평소보다 많이 신경 쓰여지기 시작하는 만나서 밥 먹고 하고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같은 공간에서 같이 밥 먹고 숨 쉬고 눈 마주치는 게 있는 거죠. 뭔가 대화를 하거나 의견 조율에 어려움이 있고 그거에 보통 사람들은 다 화를 내잖아요.
하셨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화를 내는 방법이.
From here when the glass looks empty, always try to see a better version of me. Never waiting, 'cause I know that you'll always make.
23개 말씀하신 거죠? 네. 3개 중에 빵이 없어요, 그냥. 네, 그럼 마저 드릴게요. 자, 저희는 두 개 다. 단파 17개 앞에 드립니다.
단파 20개.
야채 단파 10개, 단파 20개, 같이 내려놓으시면 이거 내려놓으시면 돼요.
아니 짜장, 짬뽕, 짜장, 짬뽕, 짜장밥, 짬뽕밥. 아니 언니는 짜장, 언니는 형부는 짬뽕밥.
경희 씨!
날이 추워지면 다 너를 찾는 분들이 뜨겁합니다.
동정이랑 관련 있어.
동태 오빠가 죽였다. 자기 동훈이 배신을 참지 못하고 죽인 거야. 저 새끼들은 죽어도 돼. 오늘은 맨정신으로 못할 것 같아서.
와, 나도 한국 얼마 안 하네.
얼마짜리인데? 좋은 거야?
어, 이거 좋아. 싸.
자랑하는 거야?
아, 이걸 먹네. Thank you. 맛있지? 되게 맛있어.
고기 요리 들어있는 고기 고명. 오, 역시 성분 칼국수. 면이 맛있다. 면이 징글징글징글해. 매운김치가 먹네. 부셔서 별로. 우리가 좀 이상해. 좀 걷게 더 힘들었는데. 이주면 나는 이 이거는 좀 선 넘은 것 같은데.
그리고 이 모든 음모를 꾸민 거지? 이 강은화를 공개 저격하기 위해서였던 거야? 그러지? 어? 이 강은화 때문이잖아. 내 몸에 터치하지 마!
가 맞다고?
작은 올케가 자기 몰래 검출했다고 한주그룹까지 대놓고 욕했대. 벌써 오빠랑은 별거설 터졌네.
표정이 왜 이래? 네가 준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럼 아까 성희 얘가 한 얘기는 뭐야?
형님이 줬나 보네. 자기가 줬으니까 그런 얘기를 했죠.
네? 네? 걔 하는 짓 봐라. 무슨 거짓말을 못하겠니? 네가 자꾸 말 붙이는 거 싫어서 아예 차단.
그럼 결국 동서가 물러나긴 물러났으니까 형님이 이긴 건가?
이겼지. 저주기 게임에서.
위해서도 짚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 일입니다.
안주를 위해서? 주인한테 쥐를 물어다 주는 고양이처럼 굴었구나. 이상한 가짜 뉴스에 올려서 아무한테도 도움 안 되는 짓을 하고. 아이고, 그러라고 더 이상 쓸데없는 척 하지 마. 네가 공격하는 것은 내 회사기도 해.
아버님과 상의를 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 권한도 없는데 저하고 도모하고자 하셨던 일들은 다 같이요?
내가 추천 발표야 번복하면 그만이지 않니? 승욱이도 어찌 보면
진짜 오이나 호박쯤 되는 줄 아세요? 올해 농사 망치면 내년에 다른 걸로 다시 심으면 되는 뭐 그런 겁니까? 아버님이 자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아우 아버님
많은데 늘 노력해서 그만큼 얻어내시니까 평소에 스트레스 관리.
짓는 자금을 버린 것도 주신 거고. 제가 맡은 일 한도에는 제대로 된 개연성 취급이나 받았어요.
그래서 수사 중이니까 정부
먹고 치킨 먹었고 막창 먹었고 떡볶이도 먹었고요. 돈가스 우동 먹었고요. 국밥도 먹었고.
많고 할 일이 하나도 없으니까. 내가 1인 2역 시간과 체력이 남아돈다고? 이 인간은 도대체 왜 그렇게 한성희한테 충성이 많은 거야? 아이, 정도 이 인간도 한성희의 실체만 확 알게 되면 그냥 확 돌아설 텐데. 나도 갈 데가 있으니까. 여튼 다시 만나서 얘기하자고요.
고맙네요. 어제부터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공황 상태 같았는데. 확실히 연주 씨 마음을 잘 아는군요.
뭘요? 근데 아시죠? 사람 마음은 모르는 사람이 더 센 거.
우선 기회만 생기면 아버지 본인만 생각하시는 거.
너 겁주려고 그냥 하는 말 같지 않아?
대체 뭘 갖고 있는? 이럴 줄은 알았지만 우리 아버지 좋잖아.
아직 그게 문제예요. 진짜 몸에 빠져나가게 생겼으니까 정도 심리할 때 이쪽에서 할 수 있는 직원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된단 말이에요.
팀장님이 학감식 부장님 하셨던 거.
집단에는 마피아만큼 무서운 조직이에요. 다음 주 발령이라 이번 주 안에
여기서 한정애를 궁지로 몰아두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내가 기자회견 한 건 어떨까?
아저씨가.